나 이거 샹크스 찍을래 13억 나보다 높아? 이해함 예. 그 자리가 그 자리였지 라드 포인트 이거 샹크스 찍으라는 건가요? 오나 호킹스 원래 실을 정도는 고도로 먹어주는 거 아니에요? 맞죠? 실을 정도는 원래 고도로 하나. 실을 정도는 고도로 하나. 실을 정도는 고도로 하나. 샴푸스 초월 갈게요. 사가츠키 샹크스 초월이 이러면 샹크스 초가 아니야? 아니 여네일리아야 네, 아, 벤베크만 뭉쳐 샹크스가 원래 이렇게 센가? 왜 내가 1등이냐 아니 요정의 와이퍼잖아 이럴 수가?는 뭐가지? 가고싶은거 다 가야지 이만 리루? 너만 리루해 하자 짠! 아어 오케이 아, 어. 아 이감도 필요하긴 한데 어? 야! 오즈! 오즈! <laughs> 야 오즈 오즈? 오즈 살까? 오즈? 잠깐만 오즈도 괜찮은데? 아 근데 오즈도 아 오즈? 차라리 오즈 오즈? 오쥬? 아, 오즈도. 그래, 오즈 사자. 그래. 그냥 필요한 거. 아니, 당황스럽네. 야, 이거는 진짜 갓패치다. 딴템 아무아아 아, 그래 어차피 하나 더 필요하지 깜짝이야 메인은 미호크가 먼저일까? 이이두번 여기는... <목소리> <검수 웃음> 찍네. <목소리> 내의 눈 유크. <목소리> <정당>. 이 <이의> <목소리> 아, 얘를 쓰고 싶은데. 아니, 이게, 여러분들, 얼마나, 이게 희귀한 가격보다 많아. 그래서 이런 걸 써야 돼. 할 거면. A형을 가라고? 아, A스형 하면 처음부터 다시 창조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 생각하면 흰색은 가면 어느 정도는 쓰거든요? 요것만 생각하면? 근데 얘네가 또 이제 붕 떠버리니까. 오뎅? 어? 오뎅도 보인데? 오뎅인가? 오뎅도 아까 살짝 고민하긴 했어. 오뎅 같아요 오뎅? 오뎅이 더쉬워 보인다? 오뎅 같게요 그쵸, 오뎅. 어, 야, 오뎅 생각을 못 했네. 뭐지? 오, 고칠아 기자루. 오은좀 쉽다. <놀람> 패가. w h a 어, 칭찬, 칭찬해. 오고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The blood elves await. Well, what are you waiting f 칼이 좀 많았어, 지금. Hello. Yes, my friend. 오, 오뎅. 오, 이거지. 오, 어, 조로가 좀 정리가 됐는데? <laughs> 그 조로, 조로 정리는 거 맞죠? 또 정리했다. 교통정리? 살짝 한번차은 의미가 생겼다. 아니야, 그게 있어. 생각보다 그렇게 막안 쎄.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야, 큰일 날뻔 했다. 어, 나 칼병 어디 갔어, 다? 내 상대. p r e 거나포기하 근데, 이거, 바로, 타이핑은 안칠 겁니다. 얘, 한 번만 더 쓰고. 그래. 와, 씨. 야, 잠깐만. 야, 이거, 카이도 아니야? 카이도? 아닌데? 아, 빅맘 아니야? 빅맘? 카이도는 드래곤이잖아. 그치? 그러면, 요, 이 친구 있으니까, 얘리롤 해주고. 야 뭐니 아니고. 기웃기네. <laughs> <미 웃음> <개미> <laughs> 야 이것도 안 했는데 저기돼버렸네 내가 봤을 때는 이게 맞다 83 거의 아니야. 지금 나오면은 어떡하냐? Hello. 오리야. 엄마가 금방 나와서, 어... 그렇구나. 그러네, 키드도 있었으니두벌갈 거야. <laughs> 나온 거 아니야? 안 나오나? 아직 나온 거 같은데 오 쎈데? 이거 안 합친게 더셀거 같기도 하고 가자 와 비싼걸로 다 도배했네 와 이것도 조로 한 10만개 조합 아닙니까 솔직히 조로만 한 10만개 들어갔나 떼지고 보면 40만 개. 이거 진짜 초록 개만? 이안나시 <목소리> <목소리> 이긴못 이기네. 11은 못 이기네. 어, 내가 빨피가 더 많아. 여... 카이도 오뎅 와, 이거 약간 라이벌 느낌 아닙니까? 뽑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 리얼? 티어. 그치, 라이벌 조합이 됐네?